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그날도 퇴근을 해서 집에 갔는데 문 열리는 소리에 소파에 누워 계시던 장모님이 벌떡 일어나고 있었어요. 이서방 왔는가? 장모님, 왜 여기서 주무시고 계신 거예요? 우리 딸 기다리면서 티비 보다가 깜빡 잠이 들었나 보구만. 근데 현관 비밀번호는 어떻게 알고 들어오신 거예요? 제가 약간은 정색까지 한 채 장모님께 묻고 있었는데요. 그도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이 결혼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던지라 제 입장에서는 많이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적어도 그동안은 우리가 집에 있을 때만 오셨기에 우리가 회사에 가 있을 때조차 집에 와 계신 줄은 꿈에도 몰랐으니까요. 결혼하기 전에도 장인 장모님이 딸인 아내에게 너무 집착을 한다 싶었지만 결혼을 하고 나면 괜찮아지겠지라는 생각을 하고 말았습니다. 워낙 집착이 심한 것 같아서 처가댁과는 차로 한 시간 정도 떨어진 거리에 신혼집을 구했을 정도였으니까요. 하지만 아무도 없는 집안을 장모님이 들쑤시고 다닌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 기분이 영 찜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잠시 양미간을 찌푸린 채 서 있는 모습에 장모님이 자랑스러운 목소리로 말을 꺼냈어요. 오늘 내가 말이야, 집안 청소부터 빨래까지 싹 다 해서 장롱에 넣어놨네. 거기다 우리 딸 좋아하는 반찬까지 준비해놔서 밥만 먹으면 되네. 근데 자네 얼굴이 왜 그런 건가? 나는 나름 도와주려고 오늘 하루 종일 쇠가 빠지게 일을 했는데 칭찬을 해주지는 못할 망정 지금 자네 표정이 뭐 씹은 듯한 그런 표정이잖나. 아니, 그게 아니라 집에 오시기 전에 미리 말씀을 하고 오셔야 하는 게 아닌가 해서요. 결혼했으니 각자의 생활이 있기 마련이니까요. 아니, 내가 내 딸 집에 온다는데 허락을 받고 와야 한다는 건가? 자네 그렇게 안 봤는데 말을 참 기분 나쁘게 하는 재주가 있구만. 결혼했으니 자네도 내 자식이나 매한가지인데 꼭 그렇게 선을 그어야 속이 시원한가? 장모님, 오해는 하지 마시고요. 아무래도 저희 살림이니까 저희가 책임지고 하는 게 맞지 않나 싶어서 그런 것뿐입니다. 장모님이 어찌나 정색을 하고 따져 묻던지 저도 모르게 말을 돌리고 말았습니다. 걱정 말게나. 원래 엄마 맘이 다 그런 거야. 둘 다 일 다녀서 피곤할 텐데 엄마가 와서 도와주면 좀 좋나? 거기다 자네도 알다시피 우리 딸이 워낙 몸이 약해서 집안 살림까지 하다 병이라도 나면 큰일이잖나. 걱정하지 말고 곧 우리 딸 올 테니까 같이 밥 먹자고. 자네 장인도 여기로 퇴근하기로 했어.
아, 네, 알겠습니다. 장모님이 어찌나 딱 잘라서 말을 하던지 더 이상 대꾸를 할 수가 없어 제가 입을 다물어버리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그 뒤에도 장모님이 하루도 빠짐없이 왔다 갔다 했어요. 그 부분에 대해 아내에게 몇 번이나 말을 했지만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할 뿐이었어요. 여보, 내가 이런 말 꺼내기 조금 그렇긴 한데 장모님 말이야. 엄마가 왜? 아니, 너무 자주 오시니까 내가 쉴 수도 없고 좀 그렇더라고. 엄마가 자주 오는 거랑 자기가 쉬는 거랑 무슨 상관이 있는데? 아무래도 내 입장에서는 불편할 수밖에 없잖아. 퇴근해서 집에 오면 좀 쉬기도 하고 그래야 하는데 장모님이 계시니까 눈치가 보여서 잘 쉬지도 못하잖아. 제가 나름 알아듣기 쉽게 아내에게 말을 하고 있었지만 이해할 수 없다는 그런 표정을 짓고 있다가는 아내가 다시 물었어요. 그니까 엄마가 있는데 당신이 왜 눈치를 보냐고. 그렇다고 우리 엄마가 당신한테 눈치를 주고 그런 것도 아니고 우리 고생할까봐 집안일까지 다 해주고 계시는데 뭐가 힘들다는 거야? 내가 들어보니까 주변에 집안일 때문에 다투는 부부들이 한둘이 아니라고 하던데 우린 엄마가 다 도와주고 있잖아. 근데 그걸 고맙게 생각하기는커녕 불편하다고 말하는 것 자체가 당신 인성에 무슨 문제 있는 거 아니냐 그 말이야. 지나가는 사람 붙잡고 다 물어봐. 내 말이 틀린 말인지. 내 말은 그런 말이 아니잖아. 물론 감사하지. 근데 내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마음이 편하지가 않다 그 말이잖아. 한번 잘 생각해봐. 내 입장에서 얼마나 미안하고 눈치가 보이겠어. 우리 엄마가 눈치 같은 거 안 주니까 그럴 필요 없다니까. 그니까 앞으로는 그냥 편하게 지내. 결혼하면 사위도 자식이나 마찬가지인데 당신이 불편해하면 좋은 마음으로 도와주시는 우리 엄마 기분이 어떻겠어? 이제 보니 당신 엄청 쪼잔한 사람이었구나? 아내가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말을 하고는 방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아내가 말을 어찌나 잘하던지 그때 당시에는 정말로 제가 쪼잔한 사람인가 하는 생각마저 들 정도였어요. 문제는 그 뒤에도 장모님이 수시로 집에 드나들었기에 그 부분 때문에 알게 모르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다 보니 살이 급격하게 빠지게 되었어요. 그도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이 같이 식사를 하고 나면 소화도 안 되고 밥이 입으로 들어가는지 코로 들어가는지 알 수가 없을 정도였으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은 본가에 가게 되었는데요. 제 모습을 보자마자 엄마가 놀란 채 물었습니다. 너 얼굴이 왜 그 모양이야? 어디가 아픈 거야? 병원에는 가봤어? 아니야. 요즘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어서 살이 좀 빠진 것 같아. 왜? 회사 일이 힘들어서? 얼마나 일이 힘들길래 살이 이렇게나 많이 빠졌어? 아니야. 회사 일은 아니고 그냥 집안일이야. 집안일이라니. 혹시 우리가 모르는 집안일이라도 있는 거야?
엄마뿐만 아니라 아버지조차도 걱정 가득한 얼굴로 저를 빤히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 순간 말을 꺼내야 할지 말아야 할지 잠시 고민에 빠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부모님 입장에서는 오해의 소지가 충분해 보였으니까요. 제가 잠시 말문이 막힌 채 어버버 하고 있자 아버지가 먼저 입을 열었어요. 혹시 사돈 양반 두 사람 때문이냐? 아버지가 그걸 어떻게 하셨어요? 순간 놀란 나머지 제 입에서 그 말이 튀어나오고 말았습니다. 아내가 말했을 리 만무했기에 어떻게 알게 된 것인지 궁금했거든요. 제가 토끼눈이 된 채 서 있자 아버지가 다시 말을 꺼냈어요. 사돈 양반 두 분이 딸을 아주 호우 불잖니. 상견례 때부터 그럴 조짐이 보였거든. 그렇잖아도 걱정하고 있었는데 역시나 그것 때문인가 보구만. 아버지가 양미간을 잔뜩 찌푸리며 지나간 일을 회상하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에 저도 상견례 때 일이 떠올랐는데요. 상견례를 하는 내내 장인 장모님의 모습은 시종일관 제가 딸을 빼앗아간다는 그런 느낌이 들게 했다고 해야 할까요? 상견례 자리에서 인사를 나누자마자 장모님이 급히 입을 뗐거든요. 혹시 이런 말씀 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딸이 아주 귀하고 귀한 딸입니다. 그럼요. 부모에게 있어 자식만큼 귀한 존재가 또 있겠습니까? 물론 그렇지만 우리 딸은 더 귀하디 귀한 딸입니다. 사실은 저희가 결혼하고 몇 번이나 유산이 되더니만 그 뒤로는 한동안 임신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주 오랜 시간 그냥 포기하고 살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우리 딸이 딱 찾아왔지 뭡니까? 그때는 너무 좋아서 꿈인지 생시인지 분간도 안 됐다니까요. 그러니 귀해도 보통 귀한 딸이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러시겠습니다. 하늘이 주신 복덩이네요. 아버지가 애써 침착한 표정으로 맞장구를 치고 있었는데요. 장모님이 계속해서 말을 이어갔습니다. 그럼요. 복덩이 중에 황금 복덩이죠. 그랬던 딸이 결혼까지 한다고 하니 마음이 싱숭생숭하고 부모 떠나서 잘 살 수 있을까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랍니다. 자식이 자라서 부모 품을 떠난다는 걸 또 다른 시작이라고 생각하고 부모가 기쁘게 응원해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건 그렇지만 우리가 챙겨주는 것만큼 사위가 챙겨줄 수 있을지 걱정이 돼서 잠이 안 오네요.
장모님이 쉴 새 없이 기가 막힌 말을 하고 있었고 장모님의 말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부모님의 표정은 말이 아니었습니다. 상견례 내내 조마조마한 마음이었으니까요. 그 뒤에도 장모님이 계속해서 말을 이어가고 있었기에 참기만 하던 아버지가 단호한 목소리로 말을 꺼냈어요. 그럼 혹시 결혼시키실 생각이 없다? 그런 말씀이신지요? 그런 연유시라면 우린 그만 일어나 보겠습니다. 그런 건 아니고 저희 입장에서는 조금 걱정이 돼서 그런 것이니 혹시 불쾌하셨다면 정중히 사과드리겠습니다. 장인어른이 급히 끼어들어 분위기를 바꾸고자 노력했습니다. 만약 그때 장인어른이 사과를 하지 않았다면 결혼이 물 건너가지 않았을까 싶었는데요. 상견례를 하고 집에 돌아온 뒤에도 부모님의 표정이 한없이 어둡기만 했거든요. 집에 들어오자마자 엄마가 불같이 화를 내기 시작했어요. 세상에 자식 귀하지 않은 부모가 어딨어. 말끝마다 귀한 딸, 귀한 딸. 어찌나 귀에 딱지가 않도록 강조를 하는지 우리한테 협박하는 건가 하는 생각마저 들더라니까. 협박은 무슨 협박이야. 그냥 걱정돼서 하는 말이잖아. 네가 옆에서 보고도 그런 말이 나와? 당신 귀한 딸한테 잘못하기라도 하면 가만 안 두겠다 뭐 그런 말인 거잖아. 그런 게 아니라 진짜 귀하게 얻은 자식이라 그런 거야. 그러니까 너무 흥분하지는 마. 그렇게 나쁜 분들은 아니야. 내가 볼 때 아주 골치 아프게 생겼으니까 잘 생각해보고 결정해. 라는 말까지 했었는데 그날 제 몰골이 말이 아닌 모습에 부모님의 표정이 어두워져 있었어요. 결국 아버지가 다시 물었습니다. 대체 어떻게 하길래 얼굴이 그 모양인 거야? 거짓말할 생각하지 말고 사실대로 말해봐. 그게 사실 그동안 엄마 아버지 걱정하실까봐 입도 뻥끗 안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한 것 같아요. 왜 며느리한테 잘 못한다고 잔소리라도 하는 거야? 그런 게 아니고 거짓 매일같이 집에 찾아오세요. 뭐? 집에 찾아온다니? 그러니까 네 말은 신혼집에 매일같이 온다는 말이야? 네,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매일같이 오신 것 같아요. 와서 뭐 하는데? 우리가 출근한 동안 청소도 하고 빨래도 하고 밥도 해놓고 그러시는데 그것도 하루 이틀이지 매일같이 오셔서 그러니까 너무 불편해요. 거기다 식사하는 내내 생선가시까지 다 발라서 집사람 숟가락 위에 올려놔 주시고 그러는 모습에 조금은 소름이 돋을 정도예요. 뭐? 생선가시를 발라줘? 그뿐만이 아니라 반찬도 골고루 먹어야 한다면서 일일이 숟가락 위에 올려줘요. 매일같이 그러니까 밥 먹고 나면 소화도 안 되고 밥맛도 없고 그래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제가 처가댁 가족들 사이에 억지로 끼어있는 이방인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하나? 하루하루 바늘방석에 앉아있는 그런 기분이에요.
그동안 스트레스를 많이 받긴 했던 모양으로 제가 눈물까지 그렁그렁한 채 말을 하고 있었는데요. 아버지가 심각한 표정으로 긴 한숨을 내쉬다가는 제게 조용히 말을 했어요. 알았다. 너무 걱정하지 말고 우선 넌 집에 가 있어. 나머지는 우리가 알아서 할게. 뭘 어떻게 하실 건데요? 어떻게 하긴 뭘 어떻게 해. 우리도 귀한 자식 지켜야 할 거 아니야. 엄마 아버지가 알아서 할 테니까 넌 그만 가봐. 아버지의 말에 제가 고개를 끄덕인 채 집으로 돌아왔는데요. 무슨 큰일이 생기는 건 아닌가 하는 걱정이 앞서기도 했지만 평소 부모님은 이성적으로 생각하려 노력하는 분들이었기에 믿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뒤 기가 막힌 일이 일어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어느 날 퇴근을 했더니 아버지가 집에 와 계셨는데 소파에 앉아서 티비를 보고 계신 게 아니겠어요? 아버지, 언제 오신 거예요? 안 싸돈 힘드실까봐 댁으로 가시라고 하고 내가 청소하고 세탁기 돌리고 음식까지 다 만들어놨어. 너 좋아하는 갈치조림 해놨으니까 며느리랑 같이 얼른 식사하자. 집사람도 집에 온 거예요? 그럼 아까부터 왔는데 몸이 안 좋은 건지 방에서 나올 생각을 안 하네. 아버지가 능청스럽게 말을 하고는 주방으로 들어가는 모습이었습니다. 그 모습에 제가 놀라서 급히 방으로 들어갔는데요. 아내가 안절부절 못한 모습으로 앉아 있었어요. 오늘 아버님 오신다는 거 혹시 알고 있었어? 비밀번호는 당신이 알려준 거야? 며칠 전에 엄마가 물어보길래 알려드렸지. 집 비밀번호를 그냥 막 알려드리면 어떡해. 그게 무슨 소리야. 알려드리면 어떡하냐니. 난 당신이 장모님께도 알려드렸길래 그러는 게 당연한 건 줄 알고 아무 생각 없이 말한 것뿐이야. 장모님도 우리 집 비밀번호 알고 계시잖아. 우리 엄마랑 시부모님이랑 좀 다른 문제잖아. 그게 무슨 말이야? 다른 문제라니. 왜 다른 문제라는 거야? 양가 부모님이 다 같은 부모님인데 당신 혹시 그동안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야? 아니, 내 말은 그런 말이 아니라 며느리한테 시부모님은 참 어려운 존재잖아. 여보, 사위한테 장인 장모님도 어려운 존재야. 그건 아니지. 우리 엄마는 당신 편하게 해주려고 엄청 노력하는데 우리 아버지도 당신 편하게 해주려고 엄청 노력하는 거 몰라? 제가 아내 말을 그대로 맞받아치고 있었는데요. 그동안과는 다른 제 모습에 많이 놀란 모양으로 더 이상 대꾸를 하지 못한 채 아내가 긴 한숨을 내쉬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방에서 약간의 말다툼을 하고 있자 아버지가 우리를 불렀어요. 밥 다 차렸는데 안 나오고 뭐하고 있어? 음식 다 식겠다. 얼른 나와.
네, 지금 나갈게요. 우선 빨리 나가자. 아버지께서 내가 좋아하는 갈치조림 해놓으셨대. 옛날부터 우리 아버지가 감자 넣고 갈치조림하면 맛이 아주 기가 막혔거든. 제가 아내 손을 잡아 끌고 식탁에 앉았는데요. 식탁 가득 음식이 차려져 있었습니다. 와, 제가 좋아하는 반찬이 엄청 많네요. 배고프지? 얼른 많이 먹어. 아버지의 말에 제가 신나서 식사를 하고 있었는데요. 아내의 표정은 거의 울기 직전이었다고 해야 할까요? 그 뒤 아버지는 거의 매일같이 우리 집에 방문을 했고 그 부분 때문에 장모님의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닌 모양이었어요. 어느 날은 제게 전화를 걸어왔거든요. 이보게, 다른 게 아니고 바깥 사돈 양반이 자주 오시니까 내가 갈 수가 없어서 말이야. 말 좀 잘해주면 안 되겠나? 장모님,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동안 장모님이 많이 힘드셨겠다면서 엄청 미안해하시더라고요. 아니, 우리 딸이 불편할까봐 그러지. 결혼하면 며느리도 자식이나 매 한 가지인데 불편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제가 작심 발언을 하고 있었는데요. 제 말에 심기가 많이 불편했던 모양으로 장모님이 버럭했습니다. 그래? 그럼 오늘부터는 나도 바깥사돈 양반이 있어도 집에 갈 테니까 그런 줄 알고 있게나. 네, 알겠습니다. 그럼 아버지도 좀 편하고 더 낫겠네요. 그건 또 무슨 말인가? 아무래도 두 분이 함께 하시면 일이 덜 힘들 것 같아서요. 라는 제 말에 장모님이 씩씩거리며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그날 저녁 퇴근을 해서 봤더니 두 분이서 열심히 음식을 만들고 있었어요. 제가 들어가자 아버지가 활짝 웃으며 말을 꺼냈고요. 아들, 왔어? 내가 너 좋아하는 코다리 조림 해놨다. 진짜요? 엄청 맛있겠네요. 그럼 이 아버지 전공이 생선 요리 아니냐. 라며 아버지가 급히 식탁에 음식을 차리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렇게 잠시 후 다 같이 식탁에 앉았는데요. 장모님은 아내 옆에, 그리고 아버지는 제 옆에 앉아서 식사를 하는 조금은 이상한 그런 분위기가 연출이 되었습니다. 순간 장모님이 보란 듯이 아내 숟가락 위에 반찬을 올려주며 말을 했어요. 딸, 골고루 잘 먹어야 건강한 거야. 아들, 아버지가 생선가시 다 발랐으니까 얼른 먹어라. 체하니까 꼭꼭 씹어 먹고. 아버지가 생선 살점을 제 숟가락에 올려주며 말을 했습니다. 그 모습에 장모님과 아내의 표정이 말이 아니었는데요. 아버지께서 제 머리까지 쓰담쓰담 해주고 있었으니까요.
물론 아버지가 보란 듯이 더욱 오바를 하긴 했지만 우리 둘도 보통 고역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습에 큰 충격을 받았던 것인지 장모님의 얼굴이 사색이 되어 있었는데요. 어느 순간부터는 우리 집에 발길을 끊는 모습이었습니다. 어느 날 장모님이 제게 전화를 걸어왔어요. 이서방, 내가 요즘은 바쁜 일이 많아서 집에 자주 못 갈 것 같네. 아니다, 아예 안 갈 생각이니까 두 사람의 시간 날 때 한 번씩 우리 집에 방문해주면 좋겠구만. 정말요? 그동안 장모님이 집안 살림 도와주신 덕분에 편하게 살았는데 진짜 많이 아쉽네요. 그리고 우리 아버지도 이제 혼자 하시려면 많이 힘들어지실 것 같은데 걱정이네요. 아니, 그게 있잖아. 부모가 자식 일에 관여를 너무 해도 안 좋다고 하던데 바깥 사돈도 그만 오라고 하면 안 되겠나? 서로 웬만큼 거리를 유지하는 게 맞는 거잖아. 그런가요? 그럼 어렵겠지만 아버지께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그래, 앞으로 집에 자주 오시지 말라고 꼭 좀 말해주게나. 그리고 현관 비밀번호도 바꾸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 굳이 바꿀 필요가 있을까요? 혹시 바꾸게 되더라도 장모님께 말씀드릴게요. 아니야, 뭐하러 그래. 난 이제 거기 갈 일도 없어서 알 필요도 없네. 그 비밀번호가 왜 비밀번호겠나. 비밀을 유지해야 해서 비밀번호인 거야. 그니깐 둘만 알고 있고 다른 사람들한테는 절대 말하면 안 되네. 특히나 바깥 사돈한테는 더더군다나 말하면 안 되고 말일세. 내 말 무슨 말인지 알겠지? 꼭 명심하게. 라며 장모님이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렇게 그 주 본가에 가서 장모님의 말씀을 전달했는데요. 가만히 듣고 있던 엄마가 박장대소를 했습니다. 사실 난 그럴 재량이 안 되길래 네 아버지 보고 하라고 했더니 대체 뭘 했길래 안 사돈이 단번에 백기를 든 거야? 아버지 연기 때문에 닭살 돋아서 정말 혼났다니까. 어찌나 오글거리는지 웃음 나와서 이빨까지 꽉 깨물고 있었다니까. 그렇게 안 했어 봐. 지금까지도 안 싸더니 니들 집에 계속 찾아왔을 거다. 근데 나도 내 연기력이 이렇게 뛰어난 줄 몰랐는데 이번 참에 한번 그쪽으로 뛰어들어봐. 아버지가 장난스레 웃고 있었습니다. 그 뒤 장모님은 우리 집에 발길을 끊었답니다. 며칠 전 장모님이 집 앞에 반찬을 두고 갔다는 전화를 걸어왔는데요. 그 전화를 받으며 문득 예전 일이 떠올라 이렇게 글 남겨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